갑진일주입니다. 갑진일주는 십이운성에는 쇠지에 해당이 됩니다. 쇠지에 해당이 되지만은 갑목이 진토의 뿌리를 잘 내릴 수가 있죠. 그래서 사주가, 자, 일주가 신강할 때는, 신강할 때는 큰 부자가 될 수 있고, 그리고 지혜와 속이 깊으며 자존심이 강하고 일주가 강하니까 아주 고집이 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갑목이 진토인 쇠지에 앉아 있으나 이럴 경우에는 수가, 수국을 이루어가 수가 왕하면은 부목이 되죠. 이럴 때도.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평생 평생 분주하고, 어, 아무리 바빠도 자기가 바쁜 만큼 소득이 결실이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한 군데 정착하기가 어려운 그런 사주가 되어버리겠죠. 자, 먼저 병이나 무를 만나면은 병이나 무의 진토는 관대에 해당이 됩니다. 관대. 관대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자, 식신하고 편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재물운에는 아주 뛰어난 그런 일주라고 볼 수가 있겠죠. 또 경금인 편관을 만나면은 경금의 진토는 양지에 해당이 됩니다. 양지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명예나 어, 직업이나 직장도 갑진일주는 좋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임수인 편인의 진토는 임수의 묘지에 해당이 되죠. 옛날부터 우리 돈 욕심이 많으면 공부는 안 되죠. 다시 말하면은 학교 다닐 때 쟤는 여학생이니까 여학생 뒷공무에 따라다니면 공부는 뒷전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공부는 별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여기서 어, 십이 신살로 보면은 십이 신살로 보면은 화개에 해당이 되죠. 화개에 해당이 되고 또 어, 이 갑진은 백호살이죠. 갑진일주는 성격이 굉장히 인자하고 참을성도 강하고 그런데 어떻습니까? 한번 성질나면은 폭발하는 기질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갑진은 백호살이기 때문에 백호 호랑이 같은 기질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변화운. 삼합될 때는 반드시 변화가 있다 했죠. 신이나 자운, 또 인을 보면은 인은 역마니까 이때도 변화가 있죠. 그리고 또 중대는 수를 만나도 변화가 있겠죠. 자, 항상 일지는 부부궁, 자기 또 움직이는 것, 변화를 뜻합니다. 또 어, 유를 보면 합이 되지요. 진유 합이 돼가지고 이럴 때는 직장, 직업하고 관련된 일이 일어날 수 있고, 또 어, 재물에 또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이성에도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 해를 보면은 해는 원진도 되고 귀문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부부이죠. 부부간에 그럴 수 있고, 또 요거는 편재에 해당되기 때문에 돈 때문에 신경 쓸 일이 있거나 여자 때문에 신경 쓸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또 진토를 만나면은 자형살이 되어 가지고 손재나, 예? 또 법적인 문제는 관재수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부부간에도 문제가 있을 수 있죠. 그죠? 그 다방면으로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남자 같은 경우에, 남자 같은 경우에는 어, 월이나 시주에 정재가 있으면은 첩이나 애인이나 첩이 있을 수 있고, 토하고 목이 왕하면은 성녀가 될 수 있는 그런 팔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자는 자기 고집이 주관이 너무 세죠. 성격이 좀 별나고 하니까 청상가부 팔자나 또 활동적이고 고집이, 고집이 너무 세기 때문에 남편이 있어도 또 자기 자신이 활동을 하여 경제 생활을 직접 하는 그런 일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갑진일주는 교육업이나 사업, 의학, 그리고 또 선박, 수산업, 농업, 음식업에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일주라고 보겠습니다.